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저는 ETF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30대 주부인데요. 요즘 같은 장에 다들 멘탈 잘 부여잡고 안녕한 투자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많고 어지러울 정도로 하루하루 달라지는 변동성 장세를 만나면서 내가 최종적으로 가려고 했던 방향이 어디였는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추구하는 방향은 일하지 않아도 내가 만족할 만한 수준의 생활 수준이 유지되는 상태에 이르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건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주식 투자가 이 큰 틀의 방향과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리고 이런 고민과 여러 가지 시장 상황의 변화 등이 겹치면서 배당주 투자에 관심을 갖게 돼서 리얼티인컴 투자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지난번 리얼티인컴 1편에 이어서 리얼티인컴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리얼티인컴이라는 종목에 관한 전반적인 설명은 1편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그래서 리얼티인컴에 얼마 정도를 투자하면 좋을지 이런 투자에 대한 생각들을 말씀드려 볼게요. 리얼티인컴은 한 주당 현재 가격 기준으로 65달러 정도인데요. 환율을 1,200원 정도로 쳤을 때 우리 돈으로 78,000원 정도 돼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리얼티인컴을 한 주 사면 월 배당 얼마를 받냐? 3월 1일까지 보유하고 있었던 주식을 기준으로 0.2465달러를 배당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배당금에는 세금이 있으니까 세금 15.4%를 제외하면 250.2468원으로 대략 250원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월 1만 원의 배당금을 받으려면 몇 주를 사야 될까? 40주 정도, 그러니까 312만 원 정도를 투자하면 되고요. 이걸 기준으로 보면 월 10만 원의 배당금을 받으려면 400주, 3,120만 원 정도를 투자하면 되겠고요. 월 100만 원의 배당금을 받으려면 4,000주, 3억 1,200만 원을 투자하면 되는데요. 보면서 느끼셨겠지만 사실 리얼티인컴 월 배당금으로 월 30만 원만 받으려고 해도 투자금이 9,360만 원으로 거의 1억 정도가 되기 때문에 평범한 투자자들이 100만 원 단위의 월 배당금을 목표로 하는 건 쉽지 않고요. 따라서 여러분들도 소소한 목표를 붙여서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10,000원대에서는 매달 이걸로 책 한 권 사기, 10만 원대에서는 폰비나 교통비, 보험료 내기 등 고정지출 항목에서 하나 정도를 이걸로 커버한다든지, 또는 공연 보기 등 소소하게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 비용으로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작은 돈이지만 매달 의미 있게 쓸 수 있게 어디에 쓸지를 생각해두고 투자를 하시면 조금 더 쏠쏠한 재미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저도 월 10만 원 정도의 배당금을 1차 목표로 리얼티 인컴을 모아나갈 생각이고요. 차차 늘려서 장기적으로는 월 30만 원 정도까지는 모아나가 보려고 합니다. 그 이상으로, 그러니까 1억 이상의 투자금을 이 한 종목에 투자할 생각은 없고요. 배당을 목표로 하더라도 다른 우량한 배당주 또는 배당 ETF들과 섞어서 분산 투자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리얼티인컴의 투자금과 월 배당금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특히 요즘처럼 불안한 장에서는 배당주를 하나쯤 포트폴리오에 넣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하고요. 앞으로도 다른 다양한 배당주들에 관한 정보도 종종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여전히 전기차 배터리 ETF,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 미국 테크탑10 ETF를 훨씬 더 많은 비중으로 가지고 있고요. 배당주에 추가로 관심이 생겨서 조금씩 모아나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 안녕!